오늘 오전 11시 안동대학교 푸드코트 개업식이 진행됐습니다. 이번 행사는 권태한 총장의 축사로 시작됐습니다.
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
이후 테이프 커팅식, 케이크 커팅식 순으로 이뤄졌습니다. 박물관 1층에 자리 잡은 푸드코트는 학생 및 교직원 편의시설 확대를 위해 마련됐으며 작년 11월 17일 공사를 시작해 이달 15일 완공된 총 면적 400평의 시설입니다. 현재 파리바게뜨, 맘스터치, 그리고 양식 코너가 입점해 있습니다. 개업식에는 권태한 총장을 비롯한 교내 주요 내빈들이 참석했습니다. AUBS 이상무입니다.